Sorry ass D J.
안녕하십니까. 고박사TV 고말순 인사드립니다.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이천이십일 년 이제 십이월이에요. 이제 얼마 남지 않았죠? 여러분 또 아쉬운 한 해를 보내고 나면 또 멋진 한 해가 또 다가오죠. 그죠? 네, 이제 완연한 겨울이에요. 지금 얼음이 산속에는 꽁꽁 얼었네요. 네, 제가 저의 행복쉼터에 왔어요. 그래서 오늘 제가 오전에 일찍 와서 예, 너 마당에 낙엽 끌어내고 이리저리 좀 힘들게 일을 했어요. 일을 하고 나니까 아우 되더라고요. 세상에 그냥 얻어지는 건 없겠죠? 예, 지금 요 정도를 또 유지할 수 있는 것도 세상에 공짜는 없습니다. 세상에 없는 없는 것 세 개 공짜, 비밀, 정답이 없습니다. 여러분 다 노력한 대가만큼이에요. 그래도 또 내가 노력한 만큼 또 대가가 나한테 올 때 그게 또 누리는 그 기쁨이 얼마나 대단해요. 제가 마당에 낙엽 쓸어내고 나서 또 농장 이웃 지인들과 같이 또 맛있게 홍어전을 굽고 또 어, 삼겹살 구워서 점심을 맛있게 먹었어요. 먹고 이제 여러분들은 가시고 저는 이제 혼자 유튜브 방송을 하고 이제 내려갈까 싶어서 행복도 내가 만들어야 되겠죠? 언제나 제가 유튜브 방송할 때마다 내가 이야기하죠. 세상은 나와 함께 돌아간다고. 내가 행복도 만들고 내가 이 세상 모든 것을 만들어 가야 됩니다. 예. 이제는 혼자 살면서도 너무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멋진 삶을 만들어 가시기 바라겠습니다. 우리 집에 이제 가끔 오시는 어르신이 계셔요. 근데 계신데 그분이 이제 혼자 오셔서 늘 국밥을 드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 왜 혼자 국밥을 드세요? 할머니하고 같이 오시죠? 이러니까 아이고 우리 할머니는 하늘 날아가고 내 혼자다 이러시더라고요. 그래서 아우 그러세요. 그래 며느리하고 딸하고 반찬하고 어, 이, 삼 일에 한 번씩 해다 주는데 아유 꺼내 먹기가 싫어서 안 드시고 사 먹으러 왔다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할아버지한테 했어요. 할아버지 드시고 싶은 거 있으면 사 드시고 행복하게 사시다가 그러세요 하면서 그러니까 할아버지가 저보다 먼저 하시는 말씀이 이제는 가야 될 길은 딱 정해져 있다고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아유 어디, 어디로 가시는데 정해져 있나요? 제가 예, 여쭤보니까 할아버지께서 내가 가야 되는 거는 아프면은 요양병원을 가야 되고 안 아프면은 요양원을 가는 게 정해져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더라고요. 얼마나 현명하신 분이에요. 예. 그러면 할아버지 연세가 얼마예요? 그러니까 구십이라고 이렇게 하시더라고요. 그런데 아주 정정하시고 멋쟁이시더라고요. 그래서 그러면서 그 연세에 구십 대인 그 연세에도 당신이 어디를 가야 하는 거를 먼저 아시잖아요. 우리 나이 육십 대 칠십 대는 먼저 내 사고와 의식에 탈바꿈을 해야 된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이제는 내가 가야 될 길과 내가 살아야 될 길을 알아야 돼요. 그래서 내가 행복한 삶을 만들어가고 해야 되는 것이지, 거기서 자식들이 안 온다고 안 와서 어떡하나 어쩌고 서로 힘들게 뭐합니까? 그 할아버지 보세요. 연생 구십이라도 자식들 오라 해도 안 가신다 하잖아요. 그리고 당신 혼자 사시면서 그러다 또 가야 될 길도 먼저 준비하실 줄 알고, 인생은 언제나 준비된 자가 성공을 하는 거예요. 내가 그 자체에서 얼마만큼 행복하게 살다가 마지막 갈 길을 먼저 준비하시는 분은 웰다잉이 되는 거예요. 그렇지만은 준비하지 않고 내가 하면서 누구 원망이 나고 우리 그런 건 하면 안 돼요. 그죠? 저도 봐요. 우리 아들 뭐 서울 가고 없지만 내 혼자 얼마나 잘 놉니까? 내 혼자 바쁠 때 또 바쁜 대로 살고 또 일요일 되니까 이렇게 또 행복하게 저희 또 제 농장에 와서 제가 또 청소도 하고 풀도 뽑고, 그리고 또 이웃들과 또 담소 나누면서 또 맛있게 나눠 먹고, 예. 그렇게 하면서 또 제가 유튜브 방송도 하고 글도 쓰고, 저는 내 스스로 혼자만의 삶에 익숙하게 엄청 행복하게 사는 걸 좋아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모두 다 행복한 삶을 우리 만들어가면서 혼자 살아도 오부지게 멋지게 행복한 삶을 살도록 우리 준비하고 노력해야 될 것 같아요. 언제나 누가가 나를 뭐라고 해서 슬픈 게 아니에요. 내 마음이 슬프니까 슬프게 들렸을 뿐이에요. 제가 이 나이에 대해 생각해 보니까 남들은 나가 아니기 때문에 나를 몰라요. 그러니까 어느 누구든지 그 상대에 대해서 함부로 말하는 버릇은 가지면 안 돼요. 그리고 선입견과 편견을 절대 가지시면 안 됩니다. 선입견과 편견, 그 사람이 어떤 사람인지 모르죠. 내가 보는 눈높이의 가치보다 그 사람이 더 월등할 수 있고 더 멋진 사람일 수도 있습니다. 남을 함부로 평가하는, 내 자신부터 먼저 평가하는 버릇을 가졌으면 저는 좋겠다 생각하고 있어요. 남을 평가할 가치가 있을 정도로 내가 잘났나 이런 생각을 해봅니다. 그렇지만 저는 남을 평가하고 이런 데까지 신경 쓸지를, 쓸 줄을 몰라요. 영혼이 자유로워서 저는 그냥 내 혼자의 이 삶이 멋지고 행복해요. 그리고 누군가를 만나서, 응? 내가 그 시간이 아깝다 싶을 때는 그, 그 사람과 어울리지 마세요. 뭐 때문에 어울려요? 그죠? 그 시간이 내가 행복하고 내 혼자만의 삶에 익숙한 삶을 살다 보면 행복은 저절로 저절로 행복해요. 그래서 혼자 살면서 멋지게 사는 법을 배워야 돼요. 지금 해가 뉘웃뉘웃 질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그래서 제가 그냥 간단하게 또 유튜브 방송을 한번 해봤어요. 여러분, 혼자 살면서도 멋지고 행복하게 살 수 있는 방법을 우리 스스로 터득하도록 해요. 남의 잣대에서 흔들릴 필요가 없다고 저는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나의 가치를 내가 하고 또 남에 대해서는 평가를 함부로 하는 지를 않는 게 좋지 않겠나.
저는 언제나 그렇게 생각하고 살고 있습니다. 제가 간단하게 유튜브 방송을 했어요. 예, 고박사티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좋아요와 구독은 여러분의 사랑입니다. 여러분 언제나 행복하고 밝고 멋진 삶 이어가시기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 행복하세요. 짠짠.